자,
아까 그걸 찍었어야지.
가는 날이 장날인데 휴가라서 하필이면 휴가도 오늘에서 내일.
휴가인 거를. 식당이 휴가여가지고. 오늘부터다.
<laughs> 그래서 plan B로 민어를 먹으러 갑니다. 혹시 전화를 해서 지금 예약이 될까요? 이렇게 하면 얘는 언덕 위라서 여길 가로지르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쵸?
지금 가면 오픈이어서 그냥 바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쵸? 그냥 느긋하게 먹어보죠. 오, 저게 역사공원이라고 합니다.
아, 이게 카카오톡 진로인가 봐.
어? 다들 이거 먹으러 오는 걸 거예요. 저희는 누구한테?
말을 해줬어야 되나? 그 식당에다가?
아니, 걔네도 알면은 했을 테고 했을 것 같아.
근데 이게 보통 휴가면은 뭐 여름철 휴가입니다 이런 거 해놓는단 말이야.
어제, 그래서 아마 내가 뭘 하나를 제꼈을걸? 그래, 해남식당이 휴가라고 되어 있어서 안 갔지?
근데 여긴 안 해놓은 거잖아.
어.
와, 여기 푸딩 파는데.
뭐? 아, 푸딩? 오!
컴퓨터 세탁이어가지고 근데 일단 밥 먹으러.
일단, 컴퓨터 세탁인데 푸딩을 판대요. 일단 밥부터 먹재요. 왜냐면, 배가 고프기 때문이죠.
일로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같이 만나지 않을까? 카세트 플레이어. 자, 우리의 오늘 목표는 뭐였지? 짜증날 때 짜장면, 우울할 때 놀면, 볶음밥 때 볶음밥, 탕탕탕탕 탕수육.
맨날
됐어, 웃어. <laughs> 웃어, 웃어. 이러려고 우리가 약속을 하고 왔나 보다.
아니, 식당이 너무 예상치 못해서 오늘 택시기사님들만 더 호재네.
아, 돈, 오, <laughs> 그러게.
<laughs>
택시 아저씨면 호재네. 자, 참고로. 아, 그래서 중요한 점. 저는요, 어디 하나가 꼬이기 시작하면, 이제 제가 목표한 곳은 닫거나, 재료가 빨리 떨어지거나, 사장님한테 일이 생기거나, <laughs> 그런 경우들 왕왕 있기 때문에 제가 엄청,
아, 다음번에 문 닫았다 이러면은 그냥 문 열린 아무데나 들어가는 게.
그래. 여기도 뭐 되게 엄청 유명한가 봐요.
여기
어허. 여기는 갈치찜인데?
네, 할 수 있지.
오, 어떻게 여기 서봐? <laughs> 민어로 갑니다.
어딘지 아세요?
아니야, 이제 한번 열어주셔야 돼요. 저희는, 민어의 거리 왔네요. 여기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긴 한데. 선생님, 저기 지도가 있어요. 청자가,
여기서 그냥 직진하면 되는데.
아, 여기서 쭉 들어가서 좌회전 한번 하고,
그래도 기사님이 센스 있어가지고.
그러게.
아, 이게 뭐라고 막 말을 못한 게 뭔가 오른쪽 다리가 불편해 보이기도 하고.
불편하신 것 같아? 아.
뭔가 택시 그 안에 아래쪽에 뭔가 이 딸깍이 이런 이거 있잖아.
응.
왜 종이처럼 생긴 그
아.
뭔가 그런 것도 있고 이래가지고 뭔가 긴가민가 했어.
아. 아, 그러면은 그럴 수도 있겠다. 약간 그 힘들어가지고 이제 불편함이 있으셔가지고. 저희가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laughs> 택시를 탔는데 기사님이 양발 운전을 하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너무 무서웠어요. <laughs> 그쵸?
여기 다 민어 저거네.
여기 다 민어네. 그러게. 너무 무서웠어요. 왜냐면 기사님이 그렇게 급정거를. 그치? 멀미 날까봐? 저희는 멀미가 날까봐 택시를 탔는데 여기 아까 한번 꺾어요.
꺾는 데가 없었는데? 청자의 집!
보여? 저기 있다. 보여, 저기 있습니다. 그리고
아, 뭔가 사람이 없다.
아니야. 지금 영업 중이라고 떠있어. 근데 네이버는 믿으면 안 되는 거야?
우리 네이버 믿고 거기 갔는데 지금 휴가였잖아.
아, 이러지 마.
괜찮은가?
아, 근데 난 너무 내가 가능성이 너무 높아. 이러면 나 그냥
아니, 아까 기사님이 더 웃겨. 어쩐지 줄을 안 서 있더라.
그런 감이 여기서도 느껴지는데요. 맛집이라는데 줄이 안 서 있네요.
근데 이렇게 작아?
불 켜져 있어, 불 켜져 있어. 아, 뭐야? 만석입니다. 벌써 만석이라고요?
박에 온 근현대사 역사관. 우리는 시원하게 바라면서. 소녀상도 있네요. 언덕 한 이 정도면 70 되지 않을까? 짜증날 땐 짜장면, 우울할 땐 울면, 복잡할 땐 볶음밥, 탕탕탕탕 탕수육. 이걸 부르면 웃음이 나. <laughs> 어이가 없어.
어이가 없어서. 아,
관람료가 있네요. 관람료 내야지요.
저희 이제 6일로.
아,
아, <laughs> 식당을 가는데요. 사뭇 신난 2 8 2 8. <laughs> 왜냐, 저희 지금 대기 1시간 10분 했거든요. 아까 분명 11시 반에 갔었던 것 같은데, 그치?
거의 오픈런이었는데 예약이 꽉 차가지고.
응. 아, 여러분, 이거는 이제 목포 오셔서 청자횟집 가실 분들한테 주는 팁인데 예약하시고요.
저기는 뭐야?
저기 멀리 보이시는 저 식당은 명인식당인데 쟤는 계속 기다리고 있네요, 사람들이. 청자식당은 90%가 예약입니다.
땀이 바뀌긴 했겠지?
아, 그렇겠지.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청자 횟집은 예약이 90%고 10%만 그때 오는 당일 식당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린 그걸 몰랐지. 왜? 우리는 세미 J와 한 J 한 10% 아니야?
나?
어.
아, 나 검사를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 나 J 아닌 것 같아.
J 아닌 것 같아. 근데 이번 계획 세울 때도 저는 이 사람이 J라고 찰떡같이 믿었는데 그냥 가면 안 돼. 계획을 세워야 해. 라며 세미 J에게 <laughs> 스트레스를 <laughs> 줬는데요.
P랑 뭐지?
P. 응.
근데 또 완전히 막 그렇게 막 즉흥적이지도 않아.
근데 또 즉흥적이지도 않아요. 근데 저분은요, 즉흥적이지 않은 이유가요, 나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여튼 이제 식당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민어회. 이게 민어 뱃살? 민어 부레? 낙지? 한 상이 나옵니다.